안녕하세요. 전기자전거 전동 스쿠터 전문 멀티샵 바이시클 스토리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십사 년형으로 개선되어 출시된 레트로바이크 스타일 자토바이 이지라이드사의 올터레인입니다. 이십삼 년 새롭게 출시된 올터레인. 올터레인은 자도 통행이 가능한 오백 와트 모델과 자도 통행이 불가능한 올터레인 맥스 천 와트 모델 두 가지로 출시가 되었는데요. 지금 보시는 제품은 페달이 달려있어서 자전거 도로 통행이 가능한 오백 와트 제품입니다. 지금 보시는 리뉴얼된 이십사 년형 올터레인은 전동 스쿠터 전문 대기업 썬라사와 협업으로 공정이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일단 눈에 띄는 점은 도장 마감 상태였는데요. 이지라이드사 특유의 smooth welding 용접과 프레임 일체형 배터리, 외부에서 거의 찾아볼 수 없는 internal 타입의 케이블 마감은 다시 봐도 정말 매력적인 디자인인 것 같네요. 용접 비드를 찾아보기 힘든 깔끔한 마감과 두꺼운 도장 상태는 확실히 이지라이드사의 강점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후방 서스펜션이 변경되었네요. 기존의 위치보다 오 센티미터가량 뒤로 이동하면서 코일 서스펜션의 길이가 늘어나면서, 늘어났습니다. 길이가 늘어나면 서스펜션의 내구성이 올라가는 것은 물론이고 장시간 라이딩 시에도 안정적인 시트 포지션을 가져갈 수 있는 장점이 있죠. 전방 에어 서스펜션은 동일합니다. 서스펜션의 압력을 조절해가며 거친 노면에서는 부드럽게, 속도를 내고 싶을 때에는 하드하게 라이딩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로 알투스 팔 단 기어에서 칠 단 기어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사양이 내려간 게 아닌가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페달링보다는 스로틀 위주의 운행이 잦은 자토바의 특성상 실 라이딩 시 큰 체감을 느끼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다운 튜브에 장착된 삼성셀 십오 암페어 배터리는 디자인적으로나 실용적으로나 전기 자전거의 가장 이상적인 형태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한 이지라이드 올터레인에는 듀얼 배터리 관리 시스템이 기본 장착되어 있어 안장 하단에 십오 암페어 케이티엑스형 배터리를 추가 장착할 수 있습니다. 총 삼십 암페어의 배터리라면 마음먹고 스로틀 주행을 해도 최소 팔십 킬로미터, 페달링을 통한 연비 주행을 한다면 아무리 못해도 백육십에서 백팔십 킬로미터까지는 충분히 주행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십사 년형으로 개선된 이지라이드사의 올터레인을 같이 살펴보았는데요. 오백 와트 바팡모터의 강력한 성능과 최대 삼십 암페어의 배터리 확장성, 전후방 풀 서스펜션의 안정성까지 프리미엄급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을 같이 누릴 수 있는 좋은 전기자전거 자토바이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바이시클 스토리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